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야하!
어, 오늘은 웃음보다는 일상 찍어주세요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철저히 저희 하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으, 안녕하세요, 흑둥이에요.
<laughs> 많은 분들이 어, 에이미 동생 에일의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에이미의 동생 에일의 현재 근황. 야하! 여러분들 알잖아요. 액괴가 이제 섞이고 <laughs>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이렇게 됐어요.
으악!
어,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어, 뭐야, 왜 이래?
이렇게 딱딱했어?
<laughs> 에이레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몇 시죠? 어, <laughs> 시계 없는 데 있는 척. <laughs> 지금 몇 시죠? <laughs> 여러분, 지금 아침이고 그래서 부어있고 과간인 점 양해 바랍니다.
뭐야? 뭐 너네가 언제는 잘생긴 적이냐고? 정답! 화이팅!
화이팅! 오늘 하루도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어, 핸드폰 큰일 날 뻔했다.
어, 핸드폰? 어, 다시 올 뻔했네.
공감하시죠?
공감이지, 무조건이지. 다행이야, 일 층까지 안 내려간 상태에서 발견해서.
알죠 여러분? 신발 신었는데 핸드폰 냅두고 오면은 이거 신발 벗기 귀찮아서 이렇게 이렇게
알지, 알지. 아니면 무릎으로. <laughs> 무릎 워킹.
우리 냐하 친구들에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냐하 구-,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저희는 진짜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EBS 방송을 하게 됐어요.
맞습니다. 이거 뭐 진짜 뭐 딴 이유 없고 저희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는데 유튜브도 뭐 저희가 그냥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이렇게 또 이비에스까지 하게 됐습니다. 진짜 저희 이렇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뜸이가 진짜 건강하는데 이번에 아팠어요.
정말 약 먹고 주사 맞고 링겔 맞고 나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댓글 때문에 어 걱정해주시고 빨리 나으라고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지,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목 푸는, 목 푸는 중입니다.
목 푸는 중. 가는 길에 목을 다 풀어놔야.
아,
까리 for my daddy.
아, 까리 뽀마 때리, 아 까리 까리.
까리 까리 yo.
Hey, what you get your body from? What you get your body from?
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방송국에서 만나요. 오, 뭐야?
야, oh my god, oh my god. 여기가 미래 세계인가요?
어, 뭐야? 어, 일 층, 이 층.
챙겨 챙겨.
따라라란따. 오, 비데 비데.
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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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실 샤워실 티비 탈의실 기가 막힙니다.
우와. 티비 티비.
오호,
우리도 저번 주, 저저번 주에 첫 녹화하고 이번이 이제 두 번째 녹화인데 어, 한 녹화당 두세 편을 찍어요. 그래서 오늘은 삼, 사, 오 회를 찍는 날입니다. 자, 이제 에이미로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변신 완료! <laughs>
나도 변신 완료. 촬영 세트장이자 저희 흔한남매 집이 될 배경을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기존에 저희 집보다 백 배 좋습니다.
집 속에 따라따라.
따라따. 와, 엄청 좋은데?
자, 여기는 거실.
거실입니다, 거실.
여기가 에이미 방이래요. <laughs> 자, 그 다음 오빠 방. 오, 뭐야? 어, 좋아 좋아. 집 너무 좋은데? 와우.
저희 집이에요.
밥 먹고 쉬는 시간.
아, 여러분들께 저희가 하는 프로그램 어떤 건지 말씀 안 드렸는데, 잠깐만.
아, 그걸 말 안 했구나.
엉뚱남매 공작소라고 요새 이제 세계적으로 붐이 일어난 메이커 운동이라는 게 있대요.
와우. 메이커 운동이요?
네, 필요한 물건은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쓰는, 그거를 저희가 하는 거예요. 흔한 남매가. 첫 방송 시간이 오월 이십팔일 월요일 여덟 시 사십 분.
네. EBS 이티비요.
월요일 화요일 방송이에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절, 절 마세요.
박스를 가져와서 그냥 털, 털게요.
네.
발냄새 합체.
<laughs> 진짜 합체는 지금부터야. 어? 여기를 잘라서 이어 붙이는 거지. 뭐 한다고 하는데 위를 봐야 되나요?
여기 위로 위로.
아니요, 그냥 아니요, 그냥 할게요.
아, 문어발처럼.
이거 찌, 찌지 않을 거거든요.
아, 예.
문어발처럼. 하루가 지났습니다. 성공하게 해주세요.
드디어 녹화가 끝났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하루는 끝나지 않았죠. 이제 뭐 하러 가야 되죠?
이제 또 집에 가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여러분들께 영상 또 보여드리려면 편집해야죠.
네. 아침에 봤던 저희 모습은 잊어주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 집으로 넘어간다. <laughs>
자, 집으로 갈게요.
봅시다. 집에 왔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의 일상을 같이 함께 보셨는데요.
지금까지 흔한남매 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